금강산 마하연은 표훈사에 딸린 암자로 661년 신라 문무왕 1년 의상대사가 창건하였다. 마하연이란 대승이라는 뜻이다. 만폭동을 지나 가장 마지막에 만나는 암자이다. 53칸의 방을 가진 큰 절이었으나 한국전쟁 때 소전되어 지금은 터만 남아있다. 만폭 8단 중 가장 위쪽에 위치한 화룡담에서 계곡을 따라 더 올라가면 마하연 터가 있다. 마하연은 원래 661년 신라 문무왕 17년 의상국사가 창건한 고찰로 1831년 조선 순조 31년 고쳐 지었다고 하나 지금은 절터만 남아있다. 법당의 구조는 기역자 모양이고 승방이 53개 되는 아담하고 정갈한 건물이었다고 한다. 촛대봉 동남쪽 바위 언덕에 자리한 이 절터는 해발 846m 되는 높은 곳에 자리 잡고 있어 내금강 오지 교통의 요지이기도 하다. 금강산의 중심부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곳을 경유해야만 주위의 다른 사찰로 갈 수 있다. 마하연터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마하연의 부속 건물이었던 칠성각이 옛 모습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 마하연 오윤겸. 늙은이 다리에 힘없다 말하지 말게. 아름다운 곳 만날 때마다 제일 먼저 오르는 것을. 내일 아침 다시 마하연 향하면 아마도 비로봉 제일 꼭대기에 있겠지. 마하연 김창집. 선방 비어있으니 누가 맞을꼬 봉우리들만 창과 기둥 둘렀다. 중 떠난 빈방엔 침대만 썰렁한데 객은 와서 몇 식기만 찾을 뿐. 폐원에는 때때로 비둘기 날아들고 이름 모를 풀만 텅 빈 계단에 돋았다. 붉은 계수나무 몇 차례나 꺾이었던가. 18일 산달 푸른빛에 어우러졌다.